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손실부담 계약 충당부채입니다. 우선 정의를 먼저 보시고 바로 예제를 통해서 내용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의는 계약상의 의무에 따라서 발생하는 회피 불가능한 원가가 당해 계약을, 계약의 기대 효익을 초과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손실부담 계약이라는 거를 했을 때 손실이 발생될 것을 예상해서 회계 처리한다, 뭐 등거 되어 있습니다. 우선 예제를 보시겠습니다. 예제를 보시면, 어, 대성제분은 시월 십오일에 미국 에이비씨사와 밀가루의 원재료인 소맥에 대한 매입 계약을 체결합니다. 어, 물량은 천 톤이고요. 인수일은 사 개월 후라고 돼 있고, 어, 가격은 톤당 구십오 달러로 일단 계약을 했습니다. 자, 근데 결산일에 보니까 현재 소맥의 톤당 공정가치가 팔십오라고 하네요. 팔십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 년 이월 십오일 다음 해가 되었고요. 계약, 계약대로 소맥을 인수했는데, 그리고 동시에 현금으로 어, 지급을 했는데 환율은 천이백 원이라고 돼 있고 계약 실행일까지 불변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물은 부분 보세요. 인수할 때의, 어, 공정가치가 각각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있을 때 그럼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되느냐입니다. 우선 요거 시간의 순서대로 한번 보시면 이천일 년도에 시월 십오일에 계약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는 구십오 달러로 계약을 했었고요. 어, 그런데 시, 어, 기말이 딱 되다 보니까 공정가치가 팔십오 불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금액이 우리는 이제 우리 회사의 입장에서는 십 달러만큼 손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하느냐, 분개를 먼저 하나씩 보시면서 할 건데요. 우선 결산일이 되었고요. 아까 십 달러만큼의 차이가 났었고 천 톤, 그 다음에 천이백 환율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천이백만 원에 미리 우리가 손실을 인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그래서, 어, 손실 부담 계약 손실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충당부채를 미리 잡아 놓습니다. 이렇게 미리 잡아 놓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금액을 보시면 각각 계약을 실행했을 때 금액이 팔십오 달러, 팔십 달러, 구십 달러일 경우 어떻게 하냐. 이거는 결국 다른 충당부채와 마찬가지로 우선 충당부채에 있는 금액을 가지고 손실을 메꾸시고 모자라면은, 어, 모자라면 그 금액을 추가로 손실로 인식하시면 됩니다. 우선 팔십오 달러일 경우에는 매입한 재고자산을 계산해 보니까 일억 이백만 원이 나온다는 겁니다. 일억 이백만 원이 나오는데 우리가 예상했던 금액과 비교를 해봤을 때, 어, 금액이 천이백만 원 차이가 나죠. 이거는 구십 달러로 계산했을 때 구십오 빼기 팔십오 달러를 하신 다음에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산일 때의, 어, 달러 가치였던 팔십오 달러, 팔십오 달러와 <clears throat> 계약 실행일 때 달러가 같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미리 인식해놨던 충당 부채만으로 모두 충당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따로 뭐 더 나오는 건 없고요. 이렇게 해서 현금은 결국 일억 천사백만 원이 나갔다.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계정 과목은 이 부분입니다. 충당부채 부분이 어떤 식으로 변동했는지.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 달러만큼이나 가, 가격이 떨어졌다. 이거는 우리 회사에서는 이만큼 더 손해라는 거죠. 손실. 그래서 <clears throat> 계산 금액을 먼저 만들어 보자면 우리가 구십오 달러에 계약을 하기로 했는데 실질적으로 원래는 팔십 달러로도 살 수 있는 상황이었다면 십오 달러만큼의 차이가 납니다. 요거를 반영해서 계산을 해보시면은, 어, 천팔백 달러가 되겠네요. 천팔백 달러가 되는데 이 부분인데, 그럼 우선 어떻게 하셔야 되냐? 어, 기말에 우리가 준비해놨던 천이백만 원을 먼저 가지고 와서 쓰시고 나머지 금액은 네팅으로 해서, 예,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현금 나갈 금액이 최, 어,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매입된 금액도 요거는 이제 팔십 달러로 계산을 한 겁니다. 팔십 달러로 계산을 한 거고. 자, 근데 구십 달러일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구십 달러일 경우에는, 어, 우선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요건 구십 달러로 계산을 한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어, 손실부담 계약 충당 부채에서도 천이백을 가지고 옵니다. 일단은 뭐 가지고 온 다음에 요 현금까지 이렇게 보시고, 이 환입된 금액은 차변에 있는 금액과 현금을 먼저 계산을 하신 다음에 환입 금액이 이제 나머지 금액으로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이 빠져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계산한다라고 아시면 되겠고, 충당부채는 <clears throat> 사실 이게 두 개로 쪼개져 있는 건데 계산기를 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보자면, 자, 먼저 달러 구십오 빼기 구십이죠. 그럼 이제 오 달러만큼의 차이가 난 상황이고, 오 달러에다가 곱하기 천 톤 하시고 곱하기 환율 해보시면 정확하게 금액은 육백만 원이 나와요. 육백만 원. 그럼 육백만 원만큼을 먼저, 어, 여기 요 부분에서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시고요. 그래서 가지고 오시고 나머지가 지금 천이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을 빼보시면 네, 또 육백만 원이 남네요. 육백만 원이 남는데, 그러니까 이 차변에 있는 손실부담 계약 충당 부채가 천이백이지만 실제로는 두 가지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는 손실부담 계약 충당부채에서 메꿔서 어, 우리가 손-, 지금 손실을 봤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을 가지고 왔다 쓴 거고, 나머지 육백은 또 왜 써놨냐 하면 이제 없애야 되니까, 어, 이 손실부담 계약이 종료가 됐으니까, 그래서 충당부채를 없애기 위해서 차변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가져오면서 얘와 이제 대응되는 게 얘죠. 손실부담 계약 충당부채 환입이 되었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됩니다. 다음은 채무보증 충당부채입니다. 어, 여기서 내가 보증인입니다. 내가 보증인이고, 채권 채무 거래에서 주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 주채무자를 대신해서 내가 채권자에게 채무 지급을 책임지는 계약이고, 어, 보증계약을 체결함으로써 보증인에게 발생하는 의무, 이게 나고요. 채권자에 대한 보충적인 의무이다 라고 되어 있고, 자, 그리고 보증계약 체결 시점의 회계 처리는 일단 보증계약을 맺었다고 해서, 내가 보증인이 됐다고 해서 바로 뭐 재무제표에다가 쓰는 것이 아니라 어, 주석으로 쓰는데, 그 이유는 아래쪽에 써 있어요. 보통은 보증채무 이 불이행 가능성이 낮음. 그러니까 요 채무자가 채무를 불이행할 가능성이 일단 낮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보증에 대해서 채무를 어, 이행할 상황도 그리 발생하지 않는다, 뭐 그런 이야기로 보시면 되겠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과 관련된 충당부채는 인식하지 않습니다만, 다만 그 내용은 주석에다가 공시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충당부채로 인식해야 되는 시점은 그럼 언제인가? 이렇게 충당부채로 또 인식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그럴 때는 어, 법률에 따라서 기업 회생 절차 개시 신청 상황이 발생하면은, 아, 이제 내가 보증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겠죠. 그 채무를 대신 갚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고, 혹은 뭐 파산 선고나 채무 변제 능력을 상실했을 때 상대방이, 그 채무자가, 그럼 나는 이제 보증인으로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 충당부채로 인식하고 나중에 갚아야 되는 상황이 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회사의 재무제표에 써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예제를 또 보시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우선은 주신천지가 우리 회사가 되겠고, 하늘소프트가 채무자입니다. 채무자가 되고, 그리고 사업 확정을 위해서 만기 삼 년 이자 팔 퍼센트 매년 구월 말 지급이고 일억 원을 차입을 했고 채무 보증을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 회사 보증인이 되는 상황이고, 어, 차입할 때는 하늘소프트가 사업이 잘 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재무 상태도 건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이천이 년부터 새로 이제 금액을 좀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했는데 성과가 부진했고 손실 누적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천사 년 십이월 말에 법원에다가 회생 절차 개시를 신청을 합니다.
자, 그럼 지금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 시점이 이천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인 상황이고, 자, 하늘소프트는 이천사 년 구월 말까지 상환해야 되는 일억 원의 차입금과 이천사 년분 이자인데, 이건 책에는 써 있을 건데요. 어, 이자 일단 계산 날짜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삼 년 구월 일일부터, 아, 시월 일일이죠. 시월 일일부터 이천사 년 어, 구월 삼십일까지의 이자를 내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뒤에 또 읽어보시면은 채무 보증계약에 따라서 십이월 말까지, 그 이후에 추가 삼 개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대한 추가 삼 개월에 대한 이자까지도 지금 내야 된다는 거죠. 대신 지급해야 된다라고 돼 있고, 어, 이천일 년도 십이월 말에는 채무보증과 관련돼서 회계 처리해야 될 내용이 있는지인데, 이때는 어, 회생 절차 개시를 신청했던 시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요때 법원에 회생 절차 개시를 신청한 시점이 이천사 년이니까 이때 당시에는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주석으로 우선 공시를 했을 겁니다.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천사 년 십이월 말이 된 시점에는 채무보증과 관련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우리가 어, 실제로 채무보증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 십이월 말에 그 채무자가 법원에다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 시점부터는 우리 회사도 충당부채를 우선 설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분개는 채무보증비, 채무보증 충당부채와 같은 계정 과목을 써서 분개하시면 되는데, 그 금액을 한번 보시면은 우선 원금 일억 원, 그리고 이자는 일억 원의 연 팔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십이분의 십오, 이거 월할 계산을 했는데 일 년치 이자도 안 냈지만, 그리고 이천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된 시점에는 이미 삼 개월까지 지나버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삼 개월에 대한 이자까지 우리가 지급 보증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다 더해 보시면은 일억 천만 원의 돈을 지금 현재 시점으로 이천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시점으로 우리 회사가 갚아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우선 채무보증비라는 비용을 발생시키시고, 그 다음에 충당부채를 우선 잡아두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돈을 주게 된다면 우선 충당부채를 차변으로 보내면서 제거시키시고, 그리고 대변에는 실제로 준 현금이나 뭐 이런 것들을 계정 과목으로 처리를 한다는 말이죠. 다음으로 볼 손해배상 충당부채도 어, 이건 정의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의 보시고, 결국은 충당부채라는 거를 설정하는 방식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요 내용만 보겠습니다.
자, 결산일 현재 시점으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제기돼 있고 우리 회사가 지금 소송이 진행 중이다 하면, 그리고 아래 인식 요건을 충족한다면은 충당부채로 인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소송이 과거에 거래한 사건, 그리고 패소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손해배상 청구액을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다면 충당부채로 인식한다. 결국은 이것도 부채의 정의에 어, 맞춰가지고 어, 손해배상 충당부채 성격에 맞게끔 그러한 인식 요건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인식 요건 충족을 판단할 때는 요 네 가지를 한번 고려하셔서 어, 처리해야 된다는 거고, 소송 관련된 내용 주석에다가 꼭 공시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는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거 읽어보시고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방식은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구조조정 충당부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구조조정이라는 거는 경영자의 계획과 통제하에서 사업의 범위나 수행 방식을 중대하게 변해, 변화시키는 절차고, 예를 들어 보자면 일부 사업을 매각하거나 폐쇄하거나, 그 다음에 뭐 특정, 이것도 폐쇄죠. 특정 국가의 지방, 지역에 소재하고 있는 사업체를 폐쇄, 그리고 이전, 그 다음에 조직구조 변경하면서 종업원을 해고시킨다든지. 자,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같은 거는 사업구조 조정이라 하고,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인력구조 조정이 한다라는 뭐 그런 정의고, 자, 구조조정을 하다 보면은 의제의무, 우리 회사가, 어, 이 사람들에게 지급해야 되는 뭐 돈이라든지 뭐 비용이라든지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의무 발생 요건을 충족한다면 이때도 충당부채로 인식을 해라 입니다. 자, 발생 요건을 한번 보시면요. 우선 구조조정 계획에 의해서 다음의 내용이 모두 확인돼야 된다. 우선 대상 기업, 그리고 사업장, 그리고 지출 금액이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해고를 한다면 종업원의 근무지와 역할, 인원수까지 다 나와야 되겠고, 구조조정 계획의 이행 시기가 나와야 되겠죠. 이게 전부 다 뭐 부채를 인식할 때 필요한 그러한 내용들이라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얼마의 금액이 필요한지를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뭐 해고를 시킨다면, 종업원을 해고를 시킨다면 그 종업원들에게 위로금 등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금액만큼도 충당부채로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은 구조조정 계획의 이행, 이제 시작을 했거나, 그 다음에 요거 내용을 공표를 했, 함으로써, 그리고 영향을 받을 그런 종업원들이 구조조정을 당할 것이라는 정당한 기대를 가져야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발생 요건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우리 회계상 충당부채를 인식하기 위한 요건은 뭐냐면, 어, 구조조정과 관련해서 직접 발생하는 지출이 계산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필수적으로 발생되는 지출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기업의 계속적인 활동과 관련 없는 말 그대로 구조조정과 관련이 있는 지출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and 조건 이 모두 충족돼야 된다는 뜻이고요.
자, 하지만은 구조조정 충당부채로 인식하면 안 되는 금액 무엇이냐 있냐면, 어, 구조조정 당하는 직원이 아니라 계속 근무하는 직원에 대한 교육훈련 재배치, 이건 일반적인 영업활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돈까지 구조조정 충당부채에 엎어서 사용할 수 없다는 거고, 마케팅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새로운 제도, 새로운 물류체계 뭐 이런 것들도 다 일반적인 영업활동에 의해서 발생하는 지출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금액들을 고조, 구조조정 충당부채에 어, 엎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구조조정 완료일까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영업손실도 충당부채로 따로 인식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구조조정과 관련해서 예상되는 자산처분이익도 충당부채 측정에 반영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직접적인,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이 내용도 여러분들께서 예제 문제 한번 참고로 보시면서 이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충당부채와 관련된 마지막 내용입니다. 충당부채로 인식할 수 없는 거래 그리고 사건들입니다. 하나씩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첫 번째, 미래 예상 영업손실이라고 돼 있어 현재 예상을 하는 경영 환경과 조건이 유지될 경우 미래에 이런 손실이 예상된다. 요때는 부채로 인식하면 안 됩니다. 미리 뭐, 어, 나 나중에 우리 회사가 손실 날 것 같으니까 미리 충당부채로 잡아놓을게요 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선 과거 사건의 결과로서 발생하는 현재 의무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건 이제 미래 사건의 결과라는 거고, 그리고 미래 결정, 의사결정을 해서 얼마든지 이 상황을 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회피 가능한 손실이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그 예상 손실액을 우리가 어떻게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느냐, 이게 부채 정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채로 인식할 수 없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하지만은 미래 영업 손실이 예상되면 영업과 관련된 자산은 손상 차손 인식 여부를 추가로 검토해서 만약에 손상 차손 인식 조건이 맞다면 뭐 그걸로 처리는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기적으로 어, 대수선 비용이라는 건데, 내용을 보시면 현상, 유형자산의 현상 유지나 능률 유지를 위해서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수행하는 수선활동에 대해 예상되는 수선 비용에 대해서는 이제 과거의 경우에는 수선 충당금이라는 부채 계정으로 인식을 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제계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선 충당 부채를 부채에서 제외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수천 유지, 수선 유지 관련 지출은 미래 의사 결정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즉 회피 가능하다. 아까 전에 우리 부채 정의를 가지고 제가 설명드렸었던 거 기억나시죠? 예, 그렇기 때문이고, 자, 그렇다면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정기적인 대수선을 실시한다면 실제로 그 지출이 발생한 시점에 회계 처리를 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자본적 지출이면 자산으로 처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아니라면은 비용으로 처리했던 거 회계 원리 때 배우셨을 거고요. 그리고 정기수선 기간이나 해당 자산의 잔존 내용 연수 중 짧은 기간 걸쳐서 상각한다는데, 이거는 이제 자본적 지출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산으로 처리했으니까 결국은 그 유형 자산을 상각해야 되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충당부채에 관련된 주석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충당부채 주석사항이라고 해서 주석에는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공시를 해야 된다입니다. 자, 기초와 기말, 장부금액의 증감 내용, 요, 요걸 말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현재 가치로 평가한 충당부채의 기간 경과에 따라 단기 증가된 금액, 현재 가치로 평가를 해보고 그럼 그 충당부채가 또 증가됐거나 감소되었다, 이런 내용들, 이게 다 어떻게 변화를 했는지 그런 것들을 주석에다가 써라는 거고요. 그래야지 정보 이용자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유용한 회계 정보가 되고 위험을 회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충당부채 성격과 자원의 유출이 예상되는 시기도 이렇게 다 면밀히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유출된 자원의 금액, 시기에 대한 불확실한 정도도 측정을 해서 적어랍니다. 결국 이 전부 다 목적이 뭐냐면 정보 이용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대리변제하는 경우에는 그 기대 금액, 그리고 그것과 관련해서 어떤 자산을 인식했는지도 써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발부채 주석사항인데요. 우발부채는 추정금액, 그 다음에 유출된 금액, 시기, 불확실한 정도, 위에 거랑 똑같죠. 대리변제 가능성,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주석사항으로 해서 어, 기재를 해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